MBTI 일상관찰일기 오십오 편 인티제와 인프제의 MBTI에 대한 고찰. 인티제와 인프제의 일상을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. 인티제와 인프제의 MBTI에 대한 고찰. 이천이십일 년 여름.
MBTI 검사해봤어? 친구들이 재밌다길래 해봤는데 설명이 완전 나야. 신기해. <laughs>
유료 검사했을 때 INTJ 나왔어.
오, 또 해봐. 재밌다.
빅파이브 무료 검사.
여기서도 INTJ 나옴.
나랑 한 글자 차이네.
아이엔티제이와 INFJ 차이 검색해봄.
<laughs> 진짜 완전 너다.
한 글자 차인데 꽤 다르네.
약 한 달 MBTI 덕톡으로 시간을 보냄.
매일 MBTI 얘기하는데 유튜브라도 해보는 게 어때?
유튜브?
넌 그런 거 전공이잖아. 지금 일도 쉬는 중이니까 겸사겸사 해보면 재밌을 듯.
오호.
그날 유튜브 개설.
헐, 벌써 만들었다고?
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 작업만 해봄.
대단하다, 대단해.
이천이십일 년 가을 유튜브 백 일째 일 일 일 업로드 중.
백 일째 매일 업로드? 지독하다, 지독해.
재밌잖아.
<laughs> 우리 얘기도 올라와있네. 재밌다.
MBTI 특징이랑 맞아떨어지는 게 있으니까 재밌지.
도대체 저 친구는 왜 저럴까 하던 게 이해되니까 좋음.
이천이십일 년 겨울.
생각보다 MBTI 선입견이 너무 심한 것 같아.
그래?
재미로 보는 건데 왜 정색하냐고 할까봐 말은 안 했는데 조롱하는 게 너무 많아서 조금 짜증남.
조롱하는 게 많아?
아이엔에프제이는 그나마 괜찮은데 심하게 까이는 유형들도 많더라. 가볍게 농담하는 건데 이에스티제이가 조금만 뭐라고 하면 에티제라 또 잔소리한다 이러면서 깔깔깔 하는데 난 좀 불편하더라고.
아항.
선입견 씌워서 조롱하는 것 좀 없어졌으면 좋겠음.
이천이십이 년 봄.
어둠의 선입견 물리치는 MBTI world 게임 컨텐츠 만듦.
와, 대박이다. <laughs> 맞아. 진짜 말도 안 되는 것들도 있다니까?
분석하는 게 재밌지 않나? 뭐하러 조롱을 하지?
저 유형보다는 내가 낫다. 이렇게 정신승리하려는 걸 수도 있지.
같은 상황에서 다른 걸 생각하는 게 재밌던데.
맞아. 난 선물 어떤 거 받고 싶냐고 물어보면 대답하기 어렵던데 받고 싶은 선물 말해서 받는 게 더 좋다는 친구들도 있더라고. 어떤 걸 더 선호하는지 알아가는 재미가 있어.
그치?
맞다. 이 드라마 봤어? 여주가 INFP 같더라.
아, 맞아. 나도 아이엔에프피라고 생각함.
일단 뭔가 결정하기 전에 혼자서 엄청 생각하는 게 I 같지?
그것도 그렇고 이런 부분도 엔에프 느낌.
맞아. 저 부분도 P 같았어.
<laughs> 너 만화 원피스 봤어? 조로는 뭐 같음?
맨날 잠만 자고 귀찮아하던데 아이에스티피인가?
오호, 난 INTP 같았는데 분석해볼까?
상디는 E겠지? 맨날 하트 뿅뿅 돼서 여자 쫓아다니잖아.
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상디는 혼자 고민하고 혼자 결정 내리지 않나? 다시 정주행하면서 분석해봐야겠다.
재밌겠다. <laughs> 에이스랑 니코로빈도 분석해줘.
오키.
이천이십이 년 사월.
나 MBTI 심리분석자 자격증 땀.
헐, 지독하다 지독해. 매일 업로드하면서 시간이 있음?
틈날 때마다 공부하면 돼. 너도 해봐. 이론으로 공부하는 것도 재밌어.
난 괜찮아. 그냥 잘 맞는다, 재밌다 하고 보는 게 좋다고. 공부하는 걸로 가면 애정이 식을 듯.
아항.
아, 맞다. 이거 봤어? 난 요새 이게 제일 재밌더라. 다음엔 이것도 분석해봐.
오, 재밌겠다. 오키.
두 친구 모두 엠비티아이에 관심이 많지만 서로 다른 방식으로 엠비티아이를 재밌게 즐기는 인티제와 인프제였다. 주관적으로 분석해본 인티제와 인프제의 엠비티아이에 대한 고찰이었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